<clears throat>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일월, 일월 십삼 일 오래간만에 실내 골프 연습장에 와봤습니다. 한 시간 정도만 치면은 이것도 운동량이 엄청납니다. 자, 이거는 맨 먼저 치는 드라이버, 예, 드라이버로 또 멋지게 또 한번 장거리 한번 때려보겠습니다. 오늘 보통 한 백팔십에서 이백십 정도? 네. 오늘은 백구십오만 때리겠습니다. 소리 보기 한 그 정도 되겠네. 예. 드라이버는 보통 백팔십에서 이백십. 잘난 사람들이야 뭐 이백오십도 나오고 삼백도 나가지만은 본인은 아마추어예요. 프로가 아니고 아마추어이기 때문에 너무 많이 나가도 안 됩니다. 예, 요거는 우드, 우드 삼 번. 우드 삼 번은 보통, 어, 백칠십오에서 한 이백. 드라이버하고 우드하고 비슷하게 나가는 것 같아요. 본인이 쳤을 적에는. 오늘은 백팔십 미터만 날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, 백팔십팔 정도 되겠네, 소리 보니까. 예, 오늘은 드라이버도 잘 맞고 우드도 잘 맞고, 이제 골프의 기본 칠 번, 칠 번 아이언이 잘 맞아야 되는데, 초창기에 골프 배우러 가면 이 칠 번 아이언 가지고 한 달 내내 똑바로 연습을 시킵니다. 칠 번이 골프의 기본이기 때문에, 예, 칠 번을 잘 쳐야만이 골프가 됩니다. 자, 칠 번. 칠 번은 보통, 아, 백삼십오에서 백사십오 정도 왔다리 갔다리, 그게 골프의 기본입니다. 아이언. 칠 번 아이언 백사십오로 한번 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좋아. 원하는 대로 백사십이야. 칠 번 아이언 오늘 백사십 때렸습니다. 자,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은 연습하려고 네 가지밖에 안 가져왔습니다. 드라이버하고 우드하고 칠 번하고 샌드, 이런 네 가지 갖고 왔는데, 샌드는 보통 이제 러프나 그다음에 벙커, 예, 그런 데 나갔을 적에 보통, 어, 저는 이제 육십에서 팔십 정도 되면은 이 샌드를 칩니다. 예, 샌드. 자, 오늘은 샌드로 딱 팔십만 보내도록 하겠습니다. 팔십.
아마 이 정도면 팔십 정도 나왔을 것 같습니다. 예, 오늘은 오래간만에 예, 실내 연습장에서 땀을 좀 흘려보는데 괜찮네요. 예, 새해에는 자전거도 많이 타고 또 골프 연습도 많이 하고 이래갖고 건강을 좀 많이 되찾아야 되겠습니다. 이제 환갑도 지나고 이제 곧 진갑인데 에, 인생은 육십 분이니까 지금부터 건강관리, 체력관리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평창동의 영원한 젊은 아빠 일제, 일제강영화 되겠어요.